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 고생하시고 또 비도 오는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것도 몇 가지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차라리 몇 가지 더 대화를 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기는 봤었는데 금방 와서 보니까 이 부분은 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해가지고 따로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몇 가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20년 전에 2003년 10월 달에 이제 행복한 경영 이야기를 시작해야겠다 생각을 했던 게, 이제 그때 1년 동안 제가 경영을 한 지가 한 5년쯤 돼서 새로운 경영 방법론을 한번 연구해보자 해서 1년 동안 공부를 쭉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한 세계적인 기업들, 기업가들, 뭐 경영학자들 얘기를 1년 동안 공부를 해서 그걸 이제 행복경영이라는 모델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년 공부하다 보니까 이왕 공부한 거 다른 사람들한테 좀 나눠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메일 서비스를 2003년 10월 27일부터인가 시작을 했고요. 그때 이제 하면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개씩 그 컨텐츠를 만든다는 게 대단히 어려운 일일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그런 힘든 일이 있을 텐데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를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시작하면서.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70살까지 하겠다. 그때가 이제 30대 후반이었는데 70살까지 하겠다. 그러면 한 30년 이상을 해야 되잖아요. 하루에 한 개씩 쓰는 건 되게 힘들지만 한 30년 한다고 생각하면 하루가 되게 쉬워지잖아요. 그걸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컨텐츠 만드시면 알겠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책 한 권 읽었을 때 툭 튀어나오고 책에 10개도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책을 막 두세 권 읽어도 한 개도 쓸만한 게 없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일 오늘 마감이 걸려가지고 오늘 써야 한다 그러면 막 굉장히 초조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책을 쭉 써놓고 책을 보면서 미리미리 정리를 해놓는 거야. 뭐 며칠씩을 한꺼번에 이제 써놓으면 시간에 쫓기지 않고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방법론을 제가 정리해가지고 사실 지금도 쓸 수 있는 게 A4 한 1000페이지 정도는 제가 써놓을 수 있는 것들을 미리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4,500개를 썼고 한 4,500시간 정도 가까이 썼는데 그런 방법론을 미리 정해놓지 않았으면 대단히 힘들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도 마찬가지인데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강의하고 막 이런 성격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활하는 걸 말씀드리면 인생 전체를 살아가는 방법론도 미리 세팅을 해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120살까지 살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120살까지 인생 계획을 수립해 놓고 있습니다. 100살까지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할 거고요. 20년은 좀 이제 계획을 수립하지 않고 냅뒀다가 제가 100살 되려면 40몇 년 남아있으니까 그 사이에 20년 계획을 수립하지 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인생 사용 설명서를 할 때 내가 몇 살까지 살 건지, 그다음에 몇 시간이 남아있는지, 그 시간 중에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내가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소위 소명이나 사명으로 생각하는 게 뭔지, 그걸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방법론을 미리 세팅해 놓고 살아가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몇 가지 질문, 이제 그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20년 동안 지치지 않고 일을 했느냐, 뭐 이건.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하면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리 방법론 세팅해 놓으면 좀 쉽게 갈 수가 있는 거고요. 많은 부분들이 인생에 불확실한 일들이 툭툭 터지잖아요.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어떤 사건에 대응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초집중을 해서 살아가면 되게 힘들어요. 근데 미리 방법론을 가지고 있으면 꼭 그대로 적용되지 않더라도 그 굉장히 남들은 어렵게 대응하는 문제를 굉장히 쉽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생기고요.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꾸준한 게 어떤 우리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고요. 일시적인 어떤 결심을 해서 하는 거는 작심삼일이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 인생 전체 목적이나 소명, 그 사명 이런 것들을 자기 일하고 연결시켜 놓으면 하루하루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몰입하시는 거는 뭔가? 다들 항상 어렵잖아요. 그래서 리더는 위기에 얼마나 미리 잘 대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없는 위기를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위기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그 위기를 만들어서 타개할 수 있는 방법들, 뭐 그런 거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행복하시나요? 뭐 이런 질문도 누가 하셨던데, 옛날에 포춘 코리아에서 오셔가지고 인터뷰 쭉 하다가 행복하시나요? <laughs> 그래서 아, 너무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랬더니 그 기자가 지금까지 사장님들 인터뷰하면서 막 그렇게 진짜 막 행복하다는 사람 처음 봤다고 <laughs> 따로 인터뷰 별도로 한번 하자고 막 그런 적이 있었는데, 왜 행복하냐면 회사의 목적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행복경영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영의 모범을 좀 보이고 싶다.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게, 기업을 경영한다는 게 사회, 지금 어떻게 보면 그 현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조직이 기업인데 새로운 경제적인 부가치뿐만 아니라 사회를 선도하고 있잖아요, 사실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과 기업가들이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존경받지 못하고 하는 것들은 사회적인 잘못도 있지만 기업들이 모범적으로 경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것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이제 모범적인 경영을 좀 해보고 싶은, 그래서 주사일제 같은 것도 저희가 하는 게 생산성을 극도로 높여서 일반 직장인들이 주 4일제 4일 정도 하고 3일 정도는 정말 자기 생활을 할 수 있는 사회가 되면 정말 좋겠다. 우리가 좀 선도해보자. 이런 거. 행복경영도 마찬가지로 우리 행복한 경영대학에서도 많이 오셨지만 행복경영 같은 것들이 전파돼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경영의 모범을 좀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하는 사업이 기업교육 사업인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Learning and Development라고 하는데, Learning and Development가 이제 사업도 사업이지만 회사의 리더들을 키워주고 회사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사업을 하니까 이왕 그쪽에서 하는 거 글로벌 뭐 first mover나 leading company 돼보자. 이게 이제 저희 회사의 세 가지 목적 사항이에요. 근데 그 목적 사항이 저 개인의 목표하고 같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 일하고 개인 삶이 100% 일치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 넘겨드릴게요.
아까 취미랑 회사 일이 콜링이랑 똑같다고 했는데 취미가 또 다른 게 있으신지 스트레스 해소 방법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책 보는 거. 책 보는 거. 대강 한 70권 정도를 정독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1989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 저희 직원들한테 1년에 50권씩을 정독을 해서 30년 동안 꾸준하게 하는데 인생을 성공하지 못하면 나한테 오면 내가 인생을 보상해 주겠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정말 30년 하면 인생 성공적으로 살 수 있을까? 1년에 50권을 정독을 하면서 30년을 계속하면 성공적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직원 중에 30년을 꾸준하게 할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다 하는 생각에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신문하고 책을 제가 되게 많이 강조하는데, 책도 전자책으로 읽는 거하고 오프라인 책으로 읽는 거 완전히 차이가 나고요. 우리 이번에 무슨 서비스 계산하면서 보니까 전자책으로 읽으면 60% 빨리 읽더라고요. 그만큼 생각을 못 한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책을 저는 이제 book divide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는데, 옛날에 그 정보 divide라는 단어를 많이 썼잖아요. 앨빈 토플러부터 시작해서 정보를 가진 사람과 정보를 가지지 않은 사람으로 나뉘는데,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할 거다. 정보를 가지 못한 사람들은 점점 어려질 거다. 근데 저는 이제 book divide라는 단어를 써서 우리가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것처럼 책을 꾸준하게 읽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고요. 혹시 월리라는 영화 보신 분 계세요? 월리? 옛날에 보셨어요? 마지막 장면 기억나세요? 월리라는 영화가 한 15년, 20년쯤 전에 나온 영화인데, 지구가 환경 문제 때문에 망해가지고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 나가 있다가 한참 있다가 다시 지구로 복귀하는 그 장면이 마지막에 나오는데, 장면 보시면 다리가 짧아졌어요. 우주선에서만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다리가 짧아져서 사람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게 인공지능 세상, 요즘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는데 제 회사에서 인공지능 세상이 되면 우리가 머리가 점점 나빠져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는 전화번호 막 수십 개씩 외웠잖아요. 전화번호 10개 외우고 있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지도 다 찾아서 다녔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내비가 다 해주잖아요. 그만큼 우리 뇌가 지금 쇠퇴하고 인류가 점점 더 쇠퇴해질 거예요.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되고 그러면 점점 이제 책을 읽을 기회는 점점 더 없어지고, 숏폼 이런 데 유튜브 이런 거 보다 보면 점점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지는데, 그 책을 읽는 숫자는 점점 줄어들 거예요. 책을 꾸준하게 읽는 사람들 숫자는. 근데 그 점점 작아지는 그 소수가 세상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책을 되게 강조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에 그래서 이제 지난달부터 전 직원 책 한 권씩 월에 한 권씩 사주고 있고요. 전체 다 한 권씩 사주고 있고, 그것도 한 30년, 50년 하면 우리 직원들은 덜 쇠퇴하지 않을까, 덜 머리가 나빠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책 읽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되게 고민하고 있는 게 나는 행복한가예요.
예. 아,
네, 아까 매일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저도 그동안은 일을 하면서 항상 행복하다고 느꼈어요.
음, 음,
근데 어느 이제 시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많은 걸 해오고 지금 이 나이에서 할 수 있었던 모든 즐거움도 다 즐겨봤고 모든 일도 다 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행복하다라는 것보다는 무엇을 해야 되냐, 앞으로 어떤 걸 해야지 내가 만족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지금 요즘 많이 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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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매일 행복하다고 하시는데 정말 한 번도 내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한 시간은 없었는지 하고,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 시점에서 내가 어떻게 이 행복을 다시 찾았는지 그게 이제 궁금합니다.
음, 음. 그래도 가끔 기자들이 인터뷰하다 하다 보면 항상 나오는 단골 질문이 있어요. 언제가 가장 어려웠냐? 가장 큰 역경이 뭐였냐? 그거 어떻게 극복했냐?
근데 사실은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 돌이켜보면 아, 그때 좀 힘들었겠구나 생각하는데, 그 기본 원천에는, 그러니까 그것도 아까 제가 방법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슬럼프에 빠지고 힘들 때 대처하는 방법론도 미리 준비해 놓으면 훨씬 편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역경이 생기면 하나님이 나를 더 크게 쓰려고 그런 모양이다. 그리고 계속 좋은 일만 생기면 도대체 나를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을 때인가? 나를 더 쓰려면 좀 더 역경을 주시지? 아예 그냥 고정 메뉴를 그렇게 갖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1분 내에 이 어려움이 가져다 줄 긍정적인 걸 세 가지를 쓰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 어려움이 나한테 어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인가를 1분 내에 세 가지를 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취업에 떨어졌다 그러면 좀 자만했는데 인격 수양을 하라는 얘기 같다. 뭐 이런 거, 자신 더 준비하라는 얘기 같다. 혹은 더 좋은 회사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이런 것들을 쓰는 연습을 하면서 그 이제 긍정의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거죠. 이제 그런 이제 나름대로 슬럼프를 극복하거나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론을 가지고 있으면, 인생 살다 보면 어려운 일 무지하게 많이 나오고 위기 상황 무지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아무 대비 없이 펀치를 탁 맞으면 쓰러지잖아요. 근데 미리 맞을 수 있는 준비를 해놓으면 이제 피해를 적게 맞을 수 있으니까, 인생 살아갈 때 닥칠 수 있는 일들을 케이스별로 나눠가지고 그 각각의 케이스들을 어떻게 대처하겠다라는 걸 전부 다 매뉴얼을 해놓으면 되게 심플하게 좀 상대적으로 쉽게 넘어갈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아웃에 대해서 살짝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진짜 슬럼프는 모르고 넘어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슬럼프였더라 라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이제 올해가 25년 차 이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25년 사업하면서 약간 그런 케이스가 20주년 끝나갔을 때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20년이나 했는데 지금 20년 정말 저는 열심히 살았거든요. 정말 누가 봐도 워커홀릭처럼 살았는데 20년 지나니까 약간 공허함? 뭐 그런 느낌이 잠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아침 회사로 계속 나온 거 너무 힘들어서 그 다음 주에 바로 여의도에 갔죠. 여의도가 저 집이거든요. 가서 이제 한 10분 거리에 그 공유 오피스에 정말 요만큼한 오피스 차려놓고 이제 여기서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공식을 차린 게 월수는 여기 나오고 화목은 거기 가고 금요일은 제가 시간 갖고 토요일 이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저는 이제 황금 시간 배분이다 이렇게 하니까 유지가 되는데, 자꾸 사람이 경험하면서 어른이 되고 생각이 넓어지고 좀 여유로워지잖아요. 그 전에는 이 번아웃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무슨 번아웃이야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약간 그런 걸 겪어보면서 아, 번아웃이 올 수 있겠구나. 번아웃에 대한 매뉴얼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나 번아웃이다라고 얘기하려고 하면 내가 보니까 한 10년 정도를 정말 이 세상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laughs> 번아웃 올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생각이 여유로워졌죠. 그전에는 무슨 번아웃이야 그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 이제 번아웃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고, 번아웃이 생겼을 때는 무조건 쉬어야 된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5년 일하면 한 달 동안 학습이가 유급 휴가가 있는데, 저희 이제 그 유급 휴가 대상이 아니더라도 팀장이나 우리 회사에 10년 막 그렇게 누가 봐도 열심히 일한 직원들 중에 작년, 재작년에 몇 명 있었거든요. 그런 직원들이 이제 뭐 그러면 번아웃 때문에 회사 그만두겠다고 그래요. 별 이유도 없이. 그럴 때 제가 이제 그 전 같으면 다르게 상담을 했을 텐데 요즘은 충분히 이해한다. 한 달 쉬어라. 한 달 쉬고 오면 그러면서 이제 한 달 쉬면 한 보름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쉬어야 되고요. 보름 정도는 이제 미래를 생각하면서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손 대표님은 번아웃이 몇 번 와도 되는 그런 인생을 겪으셨으니까 좀 이렇게
아니, 최근에 왔어요. 최근에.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더 쉴 수 있으면 한 두세 달, 세 달 정도까지를 완전히 쉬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를 다 버리고 내가 남아있는 인생 동안 뭘 하면 행복할지, 내가 인생 뭘 삶을 가질지를, 그래서 그걸 인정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받아들인다는 게, 그걸 이제 일을 너무 열심히 한 사람들은 그걸 굉장히 죄스럽게 생각을 해요. 절대 죄스럽게 생각할 일이 아니다. 그게 첫 번째, 사실은. 내가 10년 동안 죽어라고 뛰었기 때문에 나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 번아웃이 온 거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절대 죄스럽게 생각하지 마라. 첫 번째. 그리고 한 달 정도 쉬고, 한 달 쉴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은데 쉬고, 그 다음에 원점에서 다시 생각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가져가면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답은 이제 자신이 찾아가는 거고요. 네.
자, 이쯤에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조영탁 저자를 위해서 준비해주신 깜짝 선물을 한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그래요.
방두영 독자님께서 같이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선물은 감사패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이고.
방두영 대표님께서 이 감사패에 있는 내용 한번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야, 이건 너무 영광인데.
20년간 우리 아침을 열어주던 글귀에서 큰 감동과 지혜 그리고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의 행복 경영과 성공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같이 사진 하나 찍을까요? 우리 이걸로 하나 찍어주세요.
네, 기념사진이 빠질 수가 없으니까요. 네.
너무 감동인데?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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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영탁 저자님의 마지막 한마디 간단하게 듣고 바로 사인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마지막으로, 네, 간단하게, 네, 한마디요.
한마디만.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은 이제 끝난 거는 오래됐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진짜 끝난 것 같고요. 진짜 홀가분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이건 아니더라도 다른 쪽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세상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